저희 신화트럭 신규 차고지 깨끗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암놀 트럭부터 시작을 해서 윙바디, 냉동탑, 셀프로다, 사다리차, 집게차, 카고 크레인, 살수차부터 시작해서 여기 보시는 압착 청소차, 저희들이 좋아하는 덤프트럭, 25톤, 벤츠, 그리고 200호. 유튜브를 한 지도 이제 5년에서 6년여 가까이 흘러가는데요.
Let's go, let's move, side to side, let's go. Let's go, let's move, side to side, let's go. Let's go, let's move, side to side, let's go. Let's go, let's move, side to side, let's go.
여러분, 신화트럭 최광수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기분 좋은 마음으로 제가 영상을 켰습니다. 저희 신화트럭 신규 차고지 깨끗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간단히 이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들어가시면 오른쪽 부분에 이제 작은 차들부터 시작해서 진열을 했고요. 여기 삥 돌아가서 화물 특장차, 암놀 트럭부터 시작을 해서 윙바디, 냉동탑, 셀프로다, 사다리차, 집게차, 카고 크레인, 다양한 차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뭐 주력으로 하고 있는 청소차 같은 경우는 또 보기 좋게 한쪽으로 쫙 해놨습니다. 저희 이번에 이제 큰 맘을 먹고 신규 차고지로 이제 이동을 했습니다. 이제 바닥에 콘크리트 아스콘이 깔려 있기 때문에 아마도 사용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편리한 이점을 있고 차들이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살수차부터 시작해서 여기 보시는 압착 청소차, 저희들이 좋아하는 덤프트럭 짜라라 이렇게 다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대형 화물차 차고지를 했기 때문에 저희가 뒤에 보이시는 25톤 벤츠 그리고 200호 상승 윙바디하고 일반 윙바디인데요. 그런 윙바디 같은 경우도 저희들이 매입을 해서 차량을 판매할 그런 계획입니다. 국내 최초로 소모품까지 완벽하게 보장해드립니다.
중고화물차 AS 1개월 2000km 기준입니다.
신화트럭 화이팅!
신화트럭 화이팅!
대표님 혹시 그 위탁 같은 경우도 맡기시면은 여기에 차고지가 생기는 건가요?
맞습니다. 저희가 여기 지금 앞에 바리게이트를 주문해 놓은 상태라서 며칠 후에 이제 입구에도 바리게이트가 옵니다. 그럼 이제 저희가 위탁차들 같은 경우도 관리를 해서 차고지에다 안전하게 놓고 손님들이 원하면 판매해드리는 그런 시스템으로 이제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저희 이제 신화트럭 신규 차고지를 오픈했고요. 저희가 좀 넓은 공간에서 쾌적한 공간에서 좋은 환경에서 고객분들을, 저희 구독자님들을 맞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신화트럭으로 놀러 오시면 저희 신규 차고지에서 친절하게 응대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신화트럭 방문해주실 구독자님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이제 벌써 제가 신화트럭을 사업자를 낸 지 벌써 꽤 오랜 시간이 흘렀습니다. 유튜브를 한 지도 이제 5년에서 6년여 가까이 흘러가는데요. 저희 이제 초기에 제가 유튜브를 할 때 믿음, 정직, 신뢰, 저희는 재미를 빼고 오로지 정보 전달과 실제 저희가 일하는 모습만을 보여드리자라는 취지로 유튜브를 시작을 했는데요. 그리고 또 하나 초보자분들을 위한 채널을 만들자가 저희의 주 목적이었습니다. 어쨌든 저희 신화트럭 유튜브 처음에 의도대로 계속 계속 잘 해오고 있는 것 같고요. 혹시라도 뭐 저희 구독자님들이 저희 의도와 다르게 잘못 가고 있으면 꾸짖어 주시면 또 저희들이 바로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초심 잃지 않고 항상 같은 자리에서 열심히 할 수 있는 신화트럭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있게 해주신 구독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신화트럭으로 놀러오세요.